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저는 뉴욕타임스의 수석 음악 전문 기자 데이비드 김입니다. 한국계 미국인 이 세로 사십 년간 세계 음악계를 취재해왔죠. 비틀즈부터 마이클 잭슨, 레이디 가가까지 수많은 스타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특별합니다. 지난 사십 년간 저는 수많은 스타들의 탄생과 몰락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가슴 벅찬 순간은 없었습니다. 오늘 저는 한국 가수 로제가 만들어낸 진정한 문화혁명의 현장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해드리려 합니다. 제가 직접 보고 듣고 느낀 이야기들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케이팝 스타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음악으로 세상을 바꾼, 그리고 지금도 바꾸고 있는 놀라운 여정입니다. 저와 함께 그 특별한 순간들을 되짚어 보시죠. 지난해 시월 십팔 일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이목이 한 곳에 집중됐습니다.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협업곡 아파트가 공개되는 순간이었죠. 저는 런던의 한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이 역사적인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영국 비비씨 라디오 스튜디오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과연 한국어와 영어가 섞인 이 곡이 성공할 수 있을지 의구심을 표했죠. 하지만 그 우려는 곡이 공개되는 순간 깨졌습니다. 첫 방송이 끝나자마자 청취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비비씨 라디오의 베테랑 디제이 마이클은 삼십 년 경력 중 이런 반응은 처음 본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청취자들은 한국어 가사의 의미를 물어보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죠. 런던의 유명 음악 평론가 톰슨은 이 곡의 특별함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정서를 담은 멜로디, 브루노 마스의 세련된 편곡, 여기에 로제만의 독특한 음색이 더해져 완벽한 하모니를 이뤘다는 평가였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영국 오피셜 차트에서의 성과입니다. 발매 직후 차트에 진입해 십팔 주 연속 상위권을 유지했죠. 이는 아시아 가수의 곡으로는 최초의 기록이었습니다. 빅뱅의 태양도 방탄소년단도 이루지 못한 대기록이었죠. 음악 시장의 중심지 미국에서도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뉴욕 타임스 스퀘어의 대형 전광판에는 로제의 모습이 이십사 시간 비춰졌고 엘에이의 라디오 방송국들은 하루 종일 아파트를 플레이했습니다. 이 곡의 성공 비결은 진정성에 있었습니다. 로제는 한국의 정서를 그대로 담아내면서도 세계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성을 노래했죠. 브루노 마스는 이런 로제의 진정성에 자신만의 색깔을 더했습니다. 세계적인 음반 프로듀서 데이비드는 아파트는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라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연 곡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이 곡은 전 세계 음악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죠. 한국어 가사를 활용한 곡들이 잇따라 발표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십 년간 수많은 히트곡의 탄생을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로제의 아파트처럼 언어와 문화의 벽을 완벽하게 뛰어넘은 곡은 처음이었죠. 이제 그 성공의 비결을 더 자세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를린의 한 카페에서 만난 음악 전문 기자 사라는 놀라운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휴대폰 속에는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이 아파트를 따라 부르는 영상들이 가득했죠. 저는 그 순간 음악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소셜 미디어의 반응은 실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브루노 마스가 올린 한국어 메시지는 단 한 시간 만에 백만 좋아요를 돌파했죠. 한국어로 노래하는 것이 저에게는 큰 도전이었지만 로제와 함께라서 가능했습니다. 라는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특별한 수업이 열렸습니다. 학생들이 아파트의 한국어 가사를 배우고 있었죠. 포르투갈어와 전혀 다른 언어를 배우는 게 쉽지 않았지만 학생들의 눈빛은 반짝였습니다. 태국 방콕의 쇼핑몰에서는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백 명의 현지인들이 모여 아파트 플래시몹을 진행했죠. 한국어 발음은 서툴렀지만 그들의 열정만큼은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 캐나다의 한 라디오 진행자는 우리말이 아닌데도 이렇게 흥겹게 와닿는 노래는 처음이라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토론토의 음악학원에서는 아파트의 한국어 가사를 정식 커리큘럼에 포함시켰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의 한 버스커는 아파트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 불렀습니다. 아프리카의 전통 악기와 한국어 가사의 조화는 신선한 감동을 자아냈죠. 그의 공연 영상은 소셜 미디어에서 오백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저는 파리의 한 카페에서 특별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프랑스 젊은이들이 한국어 학습 앱으로 아파트의 가사를 공부하고 있었죠. 그들은 한국어의 독특한 운율이 프랑스어보다 더 음악적이라며 감탄했습니다. 이처럼 아파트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문화의 다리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 음악 팬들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음악이라는 공통된 언어로 소통했죠. 영국의 한 음악 평론가가 말했듯 이제 음악에는 국경이 없다는 사실을 입증한 것입니다. 제가 찾은 런던의 한 회의실은 특별했습니다. 벽면에 걸린 플래티넘 음반들 사이로 햇살이 비치고 있었죠. 이곳에서 세계적인 음악 전문가들과 만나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협업이 가진 의미를 깊이 있게 나눴습니다. 영국의 베테랑 음악 기자 사라는 로제만의 독특한 음색이 브루노 마스의 감성과 만나 시너지를 일으켰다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의 음악 평론가 준노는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두 아티스트가 만나 새로운 음악적 가치를 창조했다며 깊이 공감했죠. 한국의 음악 전문가 민지는 더욱 깊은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로제는 한국 특유의 감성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했고 브루노 마스는 이를 세계적인 사운드로 승화시켰다는 평가였죠. 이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실제 공연장의 열기는 더욱 뜨거웠습니다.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열린 공연에서 만난 십 대 팬들은 한국어 가사를 완벽하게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어는 더 이상 낯선 언어가 아니었죠. 로스앤젤레스의 한 라디오 방송국에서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아파트의 한국어 가사를 한 줄씩 배우는 코너였죠. 진행자는 한국어의 독특한 리듬감이 음악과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며 감탄했습니다. 동양과 서양의 발성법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케이스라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런던의 한 녹음실에서 만난 음향 엔지니어는 아파트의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믹싱하는 과정이 매우 까다로웠지만 결과적으로 완벽한 균형을 이뤘다는 설명이었죠. 저는 사십 년 경력의 음악 전문 기자로서 이런 현상을 처음 목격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두 아티스트가 이토록 완벽한 하모니를 이룬 것은 전무후무한 일이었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문화적 교류의 힘이었습니다. 저는 미국 엠비씨 방송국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Meet me at the
전직 대통령 트럼프가 아파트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장면이 생방송으로 전파를 타고 있었죠. 이 노래는 정말 흥이 난다. 우리 모두를 춤추게 하는 힘이 있다는 그의 말에 스튜디오가 떠들썩했습니다. 지미 팰런쇼에 출연한 로제의 모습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유창한 영어 실력은 물론 한국어로 노래하는 순간만큼은 완벽한 발음과 감정 전달로 현지 관객들을 사로잡았죠. 방청객들은 아파트 가사를 따라 부르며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엘렌 드제너러스 쇼에서는 특별한 순간이 연출됐습니다.
In New Zealand and raised in Australia, our next guest shot to fame as a member of one of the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즉석에서 아파트의 어쿠스틱 버전을 선보인 것이죠. 두 사람의 완벽한 하모니에 엘렌은 내 방송 경력 십구 년 중 최고의 순간이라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씨엔엔의 래리 킹은 특별 인터뷰에서 로제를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문화 아이콘이라고 칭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말처럼 로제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세계 문화계의 새로운 기준이 되어가고 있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할리우드 스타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 아파트 댄스 챌린지 영상을 올렸고, 테일러 스위프트는 콘서트에서 이 곡을 커버하며 존경을 표했습니다. 미국의 한 음악 시상식장에서는 뜻밖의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비욘세가 직접 로제에게 다가와 한국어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건넨 것이죠. 이 장면은 실시간으로 전 세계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제 미국의 십 대들은 한국어를 배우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변화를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음악계를 취재해왔지만 한 아티스트가 이토록 큰 문화적 변화를 이끌어낸 것은 처음 보았죠. 로제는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새로운 시대의 문화혁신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저는 뉴욕의 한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음악 전문가들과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로제의 아파트가 만들어낸 놀라운 변화에 대한 이야기였죠. 사십 년 경력의 음악 프로듀서 마이클은 이제 미국의 음악 시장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단언했습니다. 타임스퀘어의 대형 전광판에는 이십사 시간 아파트 뮤직비디오가 흘러나왔습니다. 뉴욕 시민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아파트를 따라 불렀죠. 미국의 유명 토크쇼 진행자들은 앞다투어 로제를 섭외했습니다. 특히 지미 키멜쇼에서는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즉석에서 아파트의 재즈 버전을 선보여 폭발적인 호응을 얻었죠. 이 공연 영상은 이십사 시간 만에 조회수 천만을 돌파했습니다. 그래미 시상식장에서는 특별한 순간이 연출됐습니다. 레이디 가가가 한국어로 아파트를 커버한 것이죠. 그녀는 로제의 음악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벽을 허물었다며 존경을 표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며 음악의 진정한 힘을 깨달았습니다. 로제는 단순히 좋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인의 마음을 하나로 만드는 기적을 일으켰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문화의 힘이었습니다. 이제 미국의 음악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언어의 장벽은 사라졌고 음악만이 가진 순수한 감동이 세상을 지배하게 된 것이죠. 로제가 만들어낸 이 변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